광주와 전남에서 잇따라 AI 확진 판정이 나오면서 닭, 오리 2만 7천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행자부가 전국 자치단체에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사무실 폐쇄를 명령해 갈등이 예상됩니다. 광주시가 전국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확진 판정이 나오면서 닭, 오리 2만 7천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달 18일 전남 나주 강진 오리농장에서 AI 확진 판정이 나온 이후 광주와 전남에서 고병원성 AI 총 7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AI 발생은 오리농장 3건과 전통시장 2건, 중간상인 계류장 1건, 식당 1건 등으로 농식품부는 이번 AI 바이러스의 전파 요인이 가금류 중개상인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는 AI 확산을 막기 위해 내년 5월까지 AI 확산과 구제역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 방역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전담 상황실을 만들어 운영키로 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전국 자치단체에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사무실 폐쇄를 명령해 정부와 공무원 노조 간 갈등이 예상됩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광주지부에 따르면 행자부는 최근 광주 지역 5개 구청 등에 공문을 보내 전국 공무원 노조 사무실을 오는 8일까지 폐쇄하고 결과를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행자부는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법적 절차에 따라 강제 폐쇄 이행 부담 등의 조치에 나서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행자부는 앞서 지난 2006년과 2009년에도 전공노 사무실을 폐쇄하려다 노조와 갈등을 빚은 바 있어 이번에도 양측의 첨예한 대립이 예상됩니다. 광주시가 전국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경진대회에서 광역자치단체 부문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환경부가 주관한 이번 경진대회에서 광주시는 음식물 쓰레기 감량 홍보 및 환경위생관리와 자치구 지원 및 유도, 음식물류 폐기물 발생 억제 계획 수립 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공동주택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기반 구축 사업의 지속적 추진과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정착 등에 기여한 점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공동주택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기반 구축 사업이 전체 공동주택의 25% 수준에 그치고 1인당 쓰레기 발생량은 광역지자체 중 가장 많은 점 등은 개선해야 할 점으로 지적됐습니다.
다음은 DBS 단신입니다. 전라남도는 10월 한 달 동안 요양보호사 자격증 부정 발급 차단을 위해 전남 지역 요양보호사 교육기관과 실습기관 등에 대해 시군과 합동으로 일제점검을 실시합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점검 기간에 교육기관과 실습기관의 기관장을 대상으로 교육생 관리가 적법하게 이루어지도록 별도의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점검 결과 경미한 위법사항은 현장에서 시정하고 중대한 위법사항은 행정처분 등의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제12회 추억의 충장축제가 추억과 어울림이라는 주제로 10월 7일부터 11일까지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금남로, 충장로, 예술의 거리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충장축제는 3개 부문 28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으로 아시안 팝 페스티벌과 거리 퍼레이드, 추억의 테마거리, 추억의 고고장 및 충장 댄스 등을 마련합니다. 자세한 프로그램 내용은 충장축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중소기업청은 오는 12일까지 2015년도 하반기 수출유망 중소기업 지원사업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수출 실적이 미화 500만 달러 미만인 중소기업이 신청할 수 있으며 중소기업청 자체 심의를 통해 최종 선정하게 됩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매년 상하반기 두 차례 실시하고 있으며 중소기업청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